예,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대한민국의 대표 정신과 전문의 의학박사 최성환입니다. 이거 참 큰일 났습니다. 지금 중국 1대1로 여러 군데에서 했는데 요번에 저번 동영상에 이어서 아프리카에 지금 엄청 투자를 해놨는데요. 일이 꼬였어요, 지금. 이게 러시아, 소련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닌가 봐요. 그 다음에 프랑스도 마음대로 되는 게 아니고, 지금 불이 붙은 게 뭐냐면은 프랑스 물러가라, 프랑스 물러가라 해가지고 지금 프랑스가 옛날로 식민지를 갖고 있던 일대가 이 쫙 아프리카 중간지대인데, 아무튼 거기에서 지금 중국은 우리 입장이 아니지. 내가 착각했습니다. 중국 입장은 거기서 이제 문제를 일으키고 싶지 않아요. 왜냐면 거기서 또 문제를 일으키면 뭐가 되냐? 갑자기 쿠데타 일어나고 정부가 바뀌잖아요. 그러면 옛날에 1대1로 계약했던 사람이 바뀌잖아요. 쿠데타가 일어나서 정권이 바뀌었는데. 그러니까 새 사람하고 또 해야 되니까, 오? 난 너랑 한 적 없는데 돈 또 줘? 뭐 그런 것까지 다 걱정이 돼요. 지금 경제가 지금 파탄에 막 이러고 있는데 아프리카에 이 군사력을 동원할 수도 없고, 또 프랑스도 지금 열받게 생겨가지고 그냥 대사관 쫓겨나고 다 쫓겨나고 하는데, 야, 이거 미국이 안 도와주면 이거 아프리카에서 체면이 안 서가지고 프랑스가 진짜 망할지도 몰라요. 제2의 프랑스 대혁명이 벌어질 수가 있습니다. 왜냐? 국제사회에서 프랑스의 위치가 완전히 이게 되게 이상한 말씀은 잘릴 것 같아가지고 왜 그런 이야기 자주 써요. 뭐냐면 제가 자꾸 프랑스 사람들을 미워하는지 모르겠어요. 미안해요. 진짜 미워하려고 그런 건 아닌데, 이 유럽의 중국이 프랑스다 하는 얘기가 아주 잘 쓰입니다. 유럽의 중국이 프랑스다. 아, 사실 그 얘기보다는 사실 우리나라가 지금 여러 방면에서 지금 애를 쓰고 있죠. 대한민국의 어떤 국제화를 위해서. 그래서 이번에도 아프리카에서 전쟁 나는 상황이 왜 우리나라에도 중요한 역할을 주는지 얘기해 드렸잖아요. 우리나라 해군과 우리나라 군세력이 가게 되고 그 보급선, 무역선을 지켜주게 되고 또 자원과 광석 등을 갖다가 우리나라도 아프리카에 확보해야 되는, 이제 전 세계가 <laughs> 아프리카에서 서로 막 물어뜯고 싸우는 전쟁이 벌어지게 돼 있는데요. 우리가 합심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2030년도까지는 대한민국이 합심이 돼 있어야 돼요. 흐트러져서는 안 돼요. 다른 마음 먹으면 안 돼요. 이념 전쟁하면 안 돼요. 갈라치기 하면 안 돼요. 북한에 충성한다거나 뭐 그런 야릇한 이상한 짓? 우리 중국이래 또 중국에 막 충성한다든지 시진핑한테 하고 아부하고 1대1로 아부하고 시진핑 동지 아부하고 하면 큰일 나요. 지금 그럴 때가 아니에요. 그럴 때가 아닌데 제가 그때 말씀드렸잖아요. 세계 사람들이 전부 다 일본이고 우리나라의 역사 이제 다 알아요. 다 알고 있는데 그러면은 관동대지진 그 사건에 대해서 우리나라 국민의힘 국회의원도 갔죠? 그 일본, 쉽게 해서 일본 좌파 단체들에서 그 힘을 모아서 한국 일본 관동대지진에서 희생된 한국인들을 위한 분향제를 크게 열었어요. 열었는데, 이 아줌마 이상하네. 이 아줌마 그 옛날에 말이지, 어떻게 국회의원직을 유지하는지 알지. 머리가 워낙 좋으니까 아니에요. 얘도 주변에 좀 불행한 일도 당한 사람들이 많고 말을 하려다가 그게 무서운 거야. 나도 지금 무섭긴 무섭죠. 제일 무서운 게 내가 이런 퀴즈를 낸 적이 있었어요. 옛날에. 밤중에 혼자 가다가 만났을 때 제일 무서운 여자가 누구냐? 최순실이냐? 정경심이냐? 윤미향이냐? 이러면 답이 바로 나와. 와, 윤미향 주변에 있던 사람들, 아, 이재명 능가합니다. 이재명 능가합니다. 주변에 있던 사람들, 어?
된 거 아주 능가하죠. 무섭죠. 무서워요. 근데 <clears throat> 사실 저는 윤미향 씨하고 직접 대화본 적은 없어요. 윤미향 씨하고. 근데 윤미향 씨가 그때 몇 년 전에 기부금 뭐 어떻게 해가지고 그것 때문에 이제 이 국회의원직을 박탈당해야 되는데 머리 써가지고 말이야 탈당해가지고 자기가 저거였으니까는 그 공천받아서 된 사람이 아니라 비례대표였으니까 탈당해가지고 지금 무소속으로 이상한 짓을 하고 다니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뽀뽀뽀뽀스러워요. 근데 사실은 저는 윤미향 씨는 잘 모르고, 아니, 한 짓은 알지. 내 윤미향 씨 잘 모르고, <clears throat> 저랑 좀, 사이가 무척, 무척 아주 잔인할 정도로 무척 안 좋은 사람이 바로 누구냐? 김삼석이라는 사람입니다. 네, 김삼석. 누군지 아시겠죠? 모르겠어. 뭐, 남매끼리 뭐 해가지고, 그러니까 윤미향 씨 옳게 하고 남편하고 뭘 했었죠? 했다가 이렇게 일이 발생했었죠. 그 김상석이하고 저하고 완전 원수지간이에요. 원수지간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방송을 하는데, 자, 봐요. 또 잠깐 보여드릴 건데, 요거 뉴스 나온 거예요. 먼저 내가 하려고 그랬었는데, 시간이 안 돼서 못해서. 근데 좀 늦으면 어때? 이거 간판 보시면은 뭐, 뻔하잖아요. 아니, 다른 데서 하는데, <laughs> 참나. 조선인민공화국에서 하는 행사에 대한민국 국회의원이 그렇게 참석해도 되는 거예요? 지원까지 받으면서. 이거 나라가 이렇게 됐어요. 헷가닥 했어요. 이거 바로 고치지 않으면 큰일 납니다. 빨리 손 보세요. 올해 안으로 윤미향이는 손 보세요. 올해 안으로 윤미향이 손 보세요. 제가 경고했습니다. 이게 뭐냐 하니까 말이야. 응? 참나. 이게 말이죠. 한국이 일본하고 짝짝꿍한다? 한국이. 박정희가 1964년도에 일본하고 짝짝꿍해서 일본하고 단합을 했다고 북한 놈들이 김일성이가 개 지루를 떨었어요. 배신자라고 배신자라고 그래놓고 64년도에 한국이 일본하고 접근한 걸 갖고 개트집을 잡으면서 지네는 1955년부터 일본 땅에서 짝짝꿍을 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여러분 그런 얘기해도 뭐 감흥이 없어. 감흥이. 여러분들 감흥이 없어.
내 얘기는 뭐냐면 북한이 먼저 일본하고 짝짝꿍을 했다 이거예요. 북한이 친일파 행위를 했단 말이에요. 55년부터. 우리나라 64년도께 친일파로 박정희 걸 치자면, 치고 싶다면 그렇게 계산해보라 이거예요. 9년이 앞서서 9년이, 그년이 아니고 9년이, 그년이 아니고 9년이 앞서서 벌써 친일파 행각을 벌려가지고 우리 대한민국에서는 일본에다가 학교를 4개도 못 지을 동안에, 4개도 못 지을 동안에 이 북한 새끼들은 학교를 44개를 짓고 조선대학, 오해하지 마세요. 전라도의 조선대학이 아닙니다. 전라도의 조선대학이 아니고 동경에 있는 조선대학교인데 그 조선대학교까지 있어요. 대학교까지 있고 무려 학교가 40 몇 개가 있는데 이 단체들을 여러분 그 로비 안 했으면은 그 일본 정부에서 지원을 해주겠습니까? 일본 정부에서 지원을 안 해주면 그 많은 학교들과 그 많은 시설들을 운영을 못합니다. 어떻게 했을까요? 친일 행위를 했으니까는 도와준 거예요. 북한이 먼저 대한민국은 친일행위한 게 아니에요. 당당하게 했지. 북한 김일성이가 항상 친일행위를 하면서 겉으로는 남한이 일본하고 친해지는 걸 협력하는 걸 못하게 하려고 개지랄을 떤 그것이 바로 핵심이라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게 언제 끊어지냐면은 그 손자놈 김정은이가 계속 이 일본 땅으로 미사일을 쏟아니까는 일본 국민들이 어느 정도 그래도 봐주던 걸 갖다가 이제는 도저히 못 봐주겠다 해가지고 국민들이 사회운동을 일으켜가지고 조총련에 돈 재주는 거 완전히 끊어버렸어요. 끊어서 지금 돈이 없어요. 돈이 없어. 물론 6만 명 끌고 가서 그 인질로 일본에서 끌려갔던 사람들 인질로 삼고 있지만은 그렇게 돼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릴 말씀은 뭐냐면은 여러분 참고하시는 게 일본에 가 있는 조선인이 있어요. 그러니까 대한민국, 그러니까 조선이, 그러니까 대한제국이죠. 엄격히 말해서 조선에서 대한제국이 됐죠. 대한제국이 일본한테 먹혔죠. 그러니까 대한제국이 독립하기 전에 1945년 8월 15일 전에 일본에 끌려가서 아니면 그냥 가서 있었던 사람들, 일본 국적으로 안 바꿨던 사람들이 바로 조선인입니다. 조선인. 그게 조센징이에요.
그 다음에 일본에 건너가서 북한 국적을, 해방 뒤에 북한 국적을 취득한 사람들은 기타 조센징이에요. 기타, 다른 기타가 아니라 북자, 일본 말로 북, 기타 조센징이라고. 그러면 조센징이나 기타 조센징이나 다 조센징이지. 근데 욕이에요, 욕. 나라 없는 놈들 조센징. 그렇게 된 거예요. 대한민국 사람은 뭐라고 불러요? 대한민국 사람은 강코쿠징이라고 부릅니다. 강코쿠징은 욕이나 비하하는 말이 아닌 거 여러분 아시죠? 우리는 강코쿠징이에요. 그러니까 일본하고 대등하게 잘 지내보도록 노력을 한번 해봅시다. 내 생각에 여기 시시 아저씨네 동네나 불행하게도 우리 푸시 아저씨네 동네가 지금 참 가게가 문을 닫을 것 같아서 좀 시원찮아요. 아무튼 그 와중에도 그 일본에 있는 강코쿠진, 그래서 이제 old comer, newcomer라는 게 있는데, 그 세대차는 제가 또 다음번에 일러드리겠습니다. 오늘 주제는 아주 간단해요. 윤미향이 너 충성맹세해. 너 대한민국에 대해서 충성맹세해. 너 진짜 대한민국 국회의원 배지 달고 있는 것도 나 진짜 창피해 죽겠는데, 그거 떼고 대한민국에 충성맹세를 하든지 아니면 네가 좋아하는 걸로 넘어가. 이거사 네 남편도 데리고. 네 남편 내가 싫어하니까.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여러분 싫어하는 게 아닙니다. 결코. 예, 여러분 사랑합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